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한국 예비역 군 선교회 여호수아의 회원 되시는 이도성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2024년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을 다시 확인하며 천사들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불신앙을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윤석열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케 하옵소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시 제1은 나라를 지키겠다는 안보입니다. 다시는 1950년 6.25와 같은 한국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의 일환으로 한미일 삼각편대의 캠프 데이비드 컨퍼런스는 한국은 물론 동남아의 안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북한은 3대 세습이 이어지는 독특한 독재 국가입니다. 복음 통일을 염려하여 인민들이 잘 살기를 원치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하는 폐륜아들입니다. 비핵화가 반드시 이루어지고 통일을 음해하는 악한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곱 길로 도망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은 극심한 사상적 대립, 지역 간 갈등으로 내적 투쟁 속에서 국내외 환경은 쉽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주민자치제를 도입하여 온통 붉은색으로 나라를 뒤덮고 있습니다. 불법을 행한 자들, 전과자들이 정치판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또 그것을 기웃거립니다. 나라의 지도자는 철저하게 법안에서 국민들로부터 존경받는 이들이어야 합니다. 4월 10일 200석 확보를 위해 애국 충성하는 여러분에게 샘이 마르지 않고 물질이 마르지 않고 병마와 싸워 이겨 감사가 넘쳐나는 2024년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